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아타임즈 아카데미 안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진 기사를 통해서 배우는 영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또 사진을 여러분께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 bull butting이라고 해서 소싸움인데, 자, 소싸움이 이제 머리를 어, 두 마리 소가 머리를 들이받는 그러한 어, 장면을 얘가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고, 보통 우리나라에서 특정 시즌이 되면 지역에서는, 지방에서는 이러한 대회가 또 자주 어, 개최가 되죠. 자, 그것을 오늘 소개, 소개해드리기로 하고, 두 번째는 가뭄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가뭄은 영어로 이제 drought죠. 그래서 아주 가뭄이 극심한 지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관련된 기사를 또 한번 소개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다시피 지금 이 기사인데 시월 십칠일자 코리아 타임스 시월 십칠일자 삼 면 기사였습니다. 여러분이 왼쪽에 보시는 저 두 마리 소가 지금 머리를 들이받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사진을 확대해서 제가 좀 키워봤고, 여러분을 지금 그것을 지금 보고 계신데, 가운데, 가운데 눈을 지금 부릅뜨고 싸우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사진 설명은 시월 십육일자 코리아 타임스 십오 면 기사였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 가운데 있는 한 마리 잉어가, 저게 잉어입니다. 잉어. 영어로 이제 carp라고 해서 잉어가 어, 참 안타깝게 죽어있는 그러한 사진입니다. 저, 저와 관련된 또 사진 설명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사진 기사를 통해서 주요한 어휘들 같이 배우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진 설명을 배우, 통해서 배우는 영어가 아직 활발하게 좀 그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를 통해서, 아, 사진을 통해서도 얼마든, 얼마든지 어, 뉴스, 영어, 그리고 어휘, 풍부한 어휘, 어휘를 늘릴 수 있구나, 이런 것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러한 그 코너를 통해서. 자, 여러분 보시면 지금 그 사진 설명이 처음에 나온 두 단어가 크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단독 사진 기사라는 얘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후속되는 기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 사진 기사 자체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bull butting이라고 하면은 소싸움이라는 얘기죠. 자, 사진에 있는, 있는 그 당시의 상황이 있는 그대로 묘사가 돼야 됩니다. 그대로 지금 묘사가 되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두 마리의 소가, two bulls, 두 마리의 소가 지금 머리를 맞대고 지금 들이받고 있다는 얘기죠. butt라고 하는 얘기는 머리를 들이받다는 얘기예요. 서로 머리를 들이받다. 그러니까 자, heads with each other. 서로가 지금 머리를 들이받고 있다. 영어에서 여러분 상호 복수라는 개념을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head에 s가 붙은 거예요. 상호 복수의 개념 때문에 서로가 지금 머리를 맞대기 때문에 head라고 하는 것은 복수의 의미를 지녀야 된다. 그래서 heads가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은 지역과 시점이 언제냐? 자, 금요일이었습니다. 금요일에 자, 지금 충청북도 보은에 있는 자, 한 소싸움 행사란 얘기죠. 이벤트니까 소싸움 행사 도중에 이 행사에서 지금 두 마리 소가 머리를 탁 지금 그 맞대고 들이받고 있는 장면이었다 이런 얘기죠. 자, 이 행사는 다시 말해서 이 소싸움 대회는 자, jujube. 자, 여기서는 이제 대추입니다. 대추. jujube는 대추예요. 자, 대추 행사의 일환으로 지금 개최가 된 것이죠. 그 지역은 어디입니까? 보은이었죠. 보, 보은. 그러니까 주말에 걸쳐서 지금 이 보은에서 개최가 되는 이 대추 행사의 일환이었다. 보통 우리가 어떠한 것의 일환이다라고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is part of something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대추라는 것은 jujube라고 해서 마찬가지로 보고 계신 어, 저러한 스펠링으로 영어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이제 대추 같은 경우는 이러한 그 우리 토종 국내 뉴스를 통해서가 아니면 쉽게 우리가 기억을 하거나 어, 익히기가 좀 어렵습니다. 외국에서 발행된 뉴스나 context 또는 영어 교육 material을 통해서는 이런 것들을 쉽게 우리가 체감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힘을 주어서 국내 뉴스를 통해서 영어 학습을 하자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많이 안 해보셨기 때문에 좀 낯설 수 있지만 제가 이것을 십 년 이상 제가 연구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기사 보시죠. 자, 다음 뉴스는 drought. 보고 계신 여러분 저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땅이 쩍쩍 갈라지는 이러한 가뭄이었습니다. 저게 바로 우리나라 상황입니다. 자, 지역이 어디였느냐? 지금 고구 저수지란 얘기죠. 강화군에, 인천의 강화군의 유월 십육일 당시 상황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drought라는 것이 글자가 크죠. 자, 제가 일부러 글자를 크게 하는 것입니다. 글자가 크다는 얘기는 마찬가지로 앞선 기사와 마찬가지로 단독 사진 기사다. 후속되는 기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 사진 기사 자체로 끝나는 것이라는 얘기죠. 자, 가뭄이 자, 피해를 일으켰습니다. Drought caused damages. 자, 그런데 이것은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제가 사진 설명은 사진을 찍는 당시 찰나를 묘사하기 때문에 생생함을 전달하기 위해서 보통 시제를 현재로 쓴다고 했는데 뒤에 나오는 특정한 지금 시점이 나오기 때문에 시점이 칠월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시제가 과거형 시제를 띠게 된 것입니다. 자, 지난, 지난 칠월 가뭄이 그 한국에 아주 크나큰 그 피해를 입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지금 사진 설명을 지금 표현을 나타내려고 하기 때문에 한 마리의 잉어가 carp는 지금 carp는 한 마리의 잉어죠. carp가 지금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자, 사진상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태로 있습니까? Lying dead. 지금 그 사체로 지금 있다는 얘기죠. 사체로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로 이런 얘기죠. lie는 누워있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는 지금 사체로 지금 있는 상태라는 얘기죠. 놓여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고구 저수지의 한 가운데. 근데 고구 저수지가 어디에 있어요? 인천 강화군이란 얘기죠. 이렇게 지금 구체적으로 장소를 설명해 주는 이유는, 자, 한국 사람은 이 지역이 어딘지 불, 어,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이 지역이 어딘지 가본 사람은 알 수가 있겠고 또 모르는 사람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외국인들은, 영자신문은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을 위해서 발행되는 신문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모를 수가 있겠죠. 대부분이 모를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장소를 기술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 나오면서 as가 보입니다. as는 굉장히 중요한 그 표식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앞선 강에서 누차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것이냐, 같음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The long dry spell, 아주 그 오랜 지속된 건조기가 continued, 지속이 되었다. 계속되었, 계속됨에 따라서라는 얘기죠. 자, as는 결론은 뭐냐? 앞과 뒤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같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러면은? 지속된, 오랜 건조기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아주 이 극심한 가뭄이, 그렇죠? 가뭄이 피해를 입혔다라는 논리가 자연적으로 수반되고 호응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가뭄이 짧았는데 피해가, 극심한 피해가 일어났겠습니까? 그렇지 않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as라고 하는 단어 하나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앞에 스토리와 뒤에 스토리가 어떻게 상호 호응이 되는지를 우리가 논리적으로 우리가 접근해 갈 수도 있다. 이것이 단순히 어휘를 파악하는 것 이외에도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점이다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자신문을 읽는 뉴스 영어를 체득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어, 논리적인 근거가 됩니다. 자, 다음 문장, 어, 다음 단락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지금 고구 저수지가 아주 바닥이 지금 나고 있는 그 바닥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지금 어, irrigate, 물을 댈 수가 없었어요. 자, 인접한 지금 어, 농경지대에 지금 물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물이 당연히 없으니까 물을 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올해 지금 강수량이 자, 평균, 자, 연평균 육십이 점 구 퍼센트로 지금 remains, 남아있다는 얘기죠. precipitation은 뭡니까? 강수량을 지칭하죠. 강수량이 지금 육십이 점 구 퍼센트의 연평균 육십이 점 구 퍼센트로 남아있기 때문에, 남아있음으로 인해서 이런 얘기죠. 마찬가지 지금 as의 논리입니다. 한국은 has been suffering from something. 그러니까 water shortage, 물 부족을 지금 겪어왔습니다. 계속적으로 겪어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연평균 육십이 점 이 퍼센트, 연평균에 지금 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물 부족의 지금 상황을 겪고 있다. 이러한 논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점은, 기간은 뭐냐? Throughout the year. 올해 내내 이런 얘기죠. 올해 내내 이러한 의미가 자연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irrigate는 뭡니까? 물을 대다, 보통 이제 관개하다 이런 얘기인데 물을 댄다는 얘기예요. 쉽게 표현하면. 그 다음에 precipitation 하면은 강수량을 지칭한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기사, 여러분 그 소싸움 기사와 그 다음에 가뭄에 관련된 기사 두 가지를 보셨습니다. 두 가지에서 나왔던 두 가지 사진 설명에서 나왔던 주요한 어휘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butt이라고 하면은 머리로 지금 들이받는 거예요. 어떤 충돌을 한다는 얘기요. 그 밑에 하단부에 제가 써놨죠. butt heads 하면은 충돌하다. 그러니까 두 가지 충돌을 하려면은 두 가지가 어떤 것이 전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상호 복수의 논리에 근거해서 head에 s가 붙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carp라고 하는 것은 잉어를 지칭해요. 우리가 이제 생선이죠. carp라고 하는 것은 잉어. 그 다음에 dry spell 하면은 건조기. 그 다음에 irrigate 하면은 물을 대다라는 얘기입니다. 물을 이렇게 끌어대다라고 할 때 물을 대다는 얘기고 adjacent 하면은 인접한, 가까운 이런 얘기고 마지막으로 precipitation 하면은 강수량을 지칭한다 또는 강수를 지칭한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주요한 어휘들 살펴봤습니다. 자, 이러한 어휘들은 국내에서 발행되는 뉴스를 통해서 익히는 것이 보다 더 한국인 영어 학습자들에게는 좋다. 이러한 것을 제가 아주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뉴스를 소개하는 어, 코리아 타임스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계속해서 촬영한 동영상, 앞으로도 촬영할 동영상들은 저희 코리아 타임스 아카데미 케이타임스 에듀 닷컴에 접속하시면 계속적으로 여러분 무료를 통해 무료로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코리아 타임스 아카데미 안성진이었습니다.